안녕하세요. 광명 뉴타운 KS 부동산 김성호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명 8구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사 부동산 대책인데요. 도심 복합 공공주택 사업이라든가 기타 여러가지 사업 등으로 인해서 도심에 많은 주택을 공급하겠다는 것이 이사 부동산 대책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차기 부동산 정책에 의해서 이러한 부동산 정책은 변경이 될 수 있지만 현재 상태의 최신 버전이니까 여러분들이 유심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금 청산 기준은 작년 2021년 6월 29일 국회 의결일 기준으로 국회에서 땅땅땅 해야죠. 자, 이때부터는 사고 팔지 마 한 것이 광명 8구역입니다. GH, LH, SH 등 공공이 주관하게 되면 즉 재개발되는 곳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재개발해서 높은 수익을 줄게, 대신에 너희들 사고 팔지 마 한 게 공공주도 방식이기 때문에요. 따라서 8구역은 사고 팔고 하면 안 되겠죠? 네, 3080 먼저 알아볼까요? 네, 서울 수도권에 30만원 이상, 전국적으로 80만원 이상 해서 3080이죠. 취지는 네, GH, LH, SH 즉 공공이 주도해서 빨리 지을게. 네, 토지 등 소유자에 의해서 일반 분양까지 80%, 나머지 1, 20%는 공공임대주택이나 공공주택 기타 방식으로 주택 주세요. 이러한 방식이 도심 복합사업이 되겠습니다. 도심 복합사업의 절차는 차이는 사업 제한이 있죠. 자, 사업 제한에서 지구지정 제한하고 고시하고 기타 등등은 비슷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차이 나는 점이 하나가 조합을 설립해서 추진일을 설정한 다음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않는 단계, 이 단계가 굉장히 사업기간을 많이 차지하는데요. 이 사업기간을 없애김으로 해서 사업기간을 빨리 단축해서 공급을 하겠다는 거죠. 사업 진행 단계에서는 대신에 초기인 것을 감안하셔야 됩니다. 뉴타운에서 1, 2, 4, 5구역부터 16구역까지 총 11개 구역 중에 3, 6, 7, 8, 13이 빠졌는데요. 2015년도에 해지된 다음에 8구역은 작년 10월 달에 도심 복합사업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지역에는 1460세대 정도 들어올 건데요. 광명 뉴타운이 이루어지기 위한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이루어지고 있죠.
네, 사업 개요입니다. 위치는 광명동 289-4번지 일대이고요. 즉 현재 위치가 되겠네요. 대략적으로 6만 제곱미터 평방미터이고요. 이것은 현재 구역계 지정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지만 큰 부분이 변동될 가능성은 극히 희박한 상태입니다. 광명 사거리역에서 적으로 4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죠. 지적 현황을 보시면 2종 일반 주거지의 대부분이고요. 노후화도가 받쳐주지 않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GH 주관으로 해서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서 현재 사고 팔지마 이렇게 묶게 된 이유가 되겠죠. 추진 현황입니다. 2차 주민설명회가요, 원래 6월에 있을 예정이고요. 지정 고시라든가 민간 사업자 선정, 기타 사업 절차에 의해서 사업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KS부동산 김성호 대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 부탁드립니다.